안녕하세요, 강대한입니다. 금일은 파워볼 입문하신 지 일 년 이내 분들이 꼭 아셔야 할 시스템 배팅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금액 조절을 본인의 감이나 기분에 따라 하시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감이나 기분에 따라 하는 것이 백 퍼센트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금액 조절을 하게 되실 경우 자칫하다가 위험한 흐름으로 흘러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주식을 사고 팔 때도 손절매 원칙을 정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입니다. 금액 조절은 보통 본인의 판단에 의해서 하기 때문에 베팅이 잘못되었다 하더라도 크게 멘탈 붕괴가 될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원칙이 있는 금액 조절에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칙이 없는 금액 조절을 잘못하게 될 경우 생각했던 것보다 리스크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고 그에 따라 당연히 멘탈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오늘의 내용 궁금하신가요? 제가 침착하게 가이드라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 일타 강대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파로리 배팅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파로리 배팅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배팅은 유저들 사이에서는 엎치 배팅 혹은 깡배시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전 회차 이익 금액을 다음 회차 배팅 금액에 합쳐서, 즉 엎어서 들어간다는 의미로 엎치 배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배팅법은 장단점이 명확하게 존재합니다. 파로리 배팅은 잘만 사용하시면 수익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려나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있으면 그에 따라 당연히 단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미적중 시 연승 구간에서 얻었던 이익금이 모두 사라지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잘 생각하셔서 베팅을 해야 합니다. 파로리 배팅을 사용하시기는 사용하시되 본인만의 강승부 구역에서 사용하시거나 적중률이 평소보다 높은 날 사용하시는 등의 원칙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굿맨 시스템 배팅입니다. 이 배팅은 파로리 배팅처럼 바카라에서 유래한 배팅입니다. 일, 이, 삼, 오의 수열을 따르기 때문에 일, 이, 삼, 오 배팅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연승을 하였을 때 연승 금액을 오 벳에서 멈추게 됩니다. 일 회차 배팅 십만 원, 이 회차 배팅 이십만 원, 삼 회차 배팅 삼십만 원, 사 회차 배팅 오십만 원. 그리고 오 회차에서도 역시 오십만 원, 육 회차로 올라간다고 해도 역시 오십만 원입니다. 이 배팅법은 파로리 배팅보다는 얻어갈 수 있는 수익금은 낮지만 미적중 시에 발생하는 리스크 역시 적어지게 됩니다. 파로리 배팅이 너무 부담이 되신다고 하시면 굿맨 시스템 배팅 방법을 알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피보나치 배팅법입니다. 피보나치 배팅은 우리가 수학 시간에 배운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게 됩니다. 피보나치 수열은 앞에 두 개의 수를 더해서 뒤의 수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일과 이를 더해 삼을 만들고 이와 삼을 더해 오를 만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삼과 오를 더해 팔을 만듭니다. 그렇게 해서 완성된 피보나치 수열은 아래의 형태를 따르게 됩니다. 일, 이, 삼, 오, 팔, 십삼, 이십일, 삼십사, 오십오. 저 수열에 여러분들의 배팅 금액을 대입시키면 피보나치 배팅법이 되는 것입니다. 피보나치 배팅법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 회차에서 미적중 시 이전 이 회차에서만 발생한 이익금만 리스크로 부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팔 회차 미적중 시 칠 회차, 육 회차 이익금이 리스크로 사라지게 되고 오 회차까지 이익금은 보존을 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파워볼 시작한 지 일 년이 되지 않은 분들이 아셔야 할 시스템 배팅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마틴 배팅 같은 경우는 파로리 배팅과 배팅 금액이 동일합니다. 다만 지고 있는 상황에서 사용한다면 마틴 배팅이 되고 이기는 상황에서 사용하시면 파로리 배팅이 되기 때문에 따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입문한 지 일 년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 여러가지 변수에 대해서 당황하게 되고 금액 조절을 충동적으로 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충동적으로 한다는 것은 어떤 가이드라인 없이 본인 기분대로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것은 때로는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시스템 배팅을 정확히 이해를 하시고 습관적으로 익숙해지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누구나 파워볼 재테크 승리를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노력만으로 이룰 수 없는 것이 바로 파워볼 재테크입니다. 피땀 흘려서 성공한 자들의 차이는 확연히 다릅니다. 시간은 늘 우리 편이고 우리는 그 시간을 잘 활용하여야 한다. 저 강대한이 항상 말씀드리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제가 흘린 피땀 눈물 모두 결과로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파워볼의 아버지 강대한이었습니다.